상간녀는 진짜 못생겼어요. 역대급으로 못생겼어요. 안녕하세요, 탐정언니입니다. 오늘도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 이분은 상견례를 앞둔 예비 신부였지만 예비 남편의 바람을 알게 되어 의뢰주셨던 분이에요. 근데 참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되는데 상간녀가 진짜 못생겼고요. 이상형이 아닌 이상 이런 여자 왜 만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거기다 제가 이분의 소식을 듣자마자 처음부터 끝까지 의뢰하지 말라고 극구 말렸던 분입니다. 오늘의 의뢰인을 소개할게요. 의뢰인 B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한 달 만에 또 뵙는 거죠?
네.
그동안 혹시 특이사항은 없으셨었어요?
요새는 둘이 만나는지는 잘 모르겠고 저는 그냥 일단 시간을 갖기로 했어요. 그래서 미련이 남을 때까지 만났다가 더 좋은 사람 만나려고요.
잘 생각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마음고생한 과정을 알려주시면서 좋은 팁 같은 게 생각나면 같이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질문이에요. 탐정을 찾게 된 이유부터 알려주세요.
저희 오빠가 작년부터 소홀해지고 오빠 차에 탔는데 못 보던 텀블러와 간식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결정적이었던 건 어느 날 오빠가 퇴근하고 씻으러 간 사이 평소처럼 옷을 정리해주고 폰과 워치를 충전해주려고 했는데 뜬금없이 보고 싶어요 라는 카톡이 오는 거예요.
어, 여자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거기다가 오빠가 자주 가는 테니스 학원이 있었는데 마침 거기 아는 지인이 귀뜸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년이 누구냐고 물어봤는데 오십 대 초반에 나이 많고 사회원인 아줌마예요 라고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가정이 있는지 확인이 필요해서 탐정 언니를 찾게 됐어요.
근데 제가 의뢰 전화 받고 의뢰 거절했던 거 기억하세요?
네.
저는 이 내용을 듣고 나서 제 생각은 사실혼이나 결혼한 상태도 아니고 양가 부모님을 아직 뵙지도 않은 상태라 지금 관계를 정리하면 끝이잖아요. 만약에 둘 사이에 돈 관계가 깊다면 모르겠지만 시작 단계였기 때문에 의뢰하지 말라고 엄청 말렸었어요. 그땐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어? 이 여자 돈 벌려고 이 일하는 거 아닌가? 다른 탐정사무소에 전화해봤을 때는 싸게 해주겠다고 일주일 의뢰하라고 난리였거든요. 근데 결국 제가 이겼죠? 삼 일 의뢰를 받아주셨잖아요.
제가 첫날에 현장 들어갔다가 그날만 보고 더 이상은 보지 말자고 했었죠.
네.
제가 볼 때는 한동안은 안 만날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남자가 미친 듯이 일만 했고요. 그리고 그때 그날이 이 둘이 서로 만나자고 약속까지 했던 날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남자가 일방적으로 약속을 깨버렸었죠.
네, 맞아요.
그 이후로도 계속 의뢰 요청을 주셨었지만 거절했어요. 왜냐면 소송이랑은 먼 사건인 것 같았고 의뢰인 B님 스스로 증거 확보가 가능할 것 같아 보였거든요. 직접 상간녀의 정보를 찾을 수 있게 조금 조언드렸는데 알려드린 대로 다 행동하셨고요. 결국에는 상간녀의 아파트, 회사, 차까지 다 알아내셨어요. 얘네가 여행 간 틈을 타서 상간녀의 차를 알아내셨잖아요. 그죠?
네.
그때 금방 찾은 팁이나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그 여자 사는 주차장이 좁아서 다행이었지만 그중 세 대만 핸드폰 번호가 없었어요. 나머지 확인은 탐정언니가 바로 찾아주셨고요. 어, 역시나 제가 생각했던 차가 맞더라고요.
저는 돈 안 드는 방법으로 전화 받자마자 찾아드렸고요. 방법은 영업비밀입니다. 그때 직접 찾으시니까 어떠셨어요?
무섭기도 했지만 재밌었어요. 그래서 저도 탐정일을 해볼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예비 남편 모르게 상간녀 정보를 찾으러 다니는 것도 쉽지 않고 그냥 확 찾아가서 머리끄댕이를 잡아버릴까라고 생각도 많이 했었어요.
근데 남자친구한테 이 사실을 오픈하지도 않고 모든 행동을 멈추셨잖아요. 왜 그러신 거예요?
너무 못생긴 여자를 만나서요. 저보다 어리면 모를까 띠동갑 이상으로 많은 나이에 얼굴은 빻았어요.
그녀는 어떻게 생겼어요?
하나같이 생겼어요. 안 그래요?
좀 닮긴 했었어요.
거기다 이 남자한테 저라는 존재가 뭔지 모르겠어가지고 멘붕이 심하게 왔어요. 나이라도 어리면 모를까 저랑 저년이 스무 살 가까이 차이가 나요. 이게 말이 돼요? 남자들은 왜 상간녀를 만날 때 본처보다 못생긴 여자를 만나요? 원래 그래요? 저만 그런가? 이 남자가 이상한 건가?
아니에요. 제 경험상 구십오 퍼센트 이상 본처보다, 본처보다 못생긴 여자 만납니다. 과학적으로 어떻게 증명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술집 사람이나 아니면 유부남만 좋아하는 여자는 제외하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의뢰인 B님의 상간녀는 진짜 못생겼어요. 역대급으로 못생겼어요. 막 매력이라도 있으면 모를까 전화 내용 들었을 때요, 집착이 꽤나 심해 보였고, 저도 이런 말하면 안 되는데 밤에 궁합이 잘 안 나요. 귀신이시였나? 어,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다만 저는 지금도 답답한 게 바람난 개새끼 때문에 의뢰인 B님이 속앓이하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의뢰인 B님 몸매도 좋죠, 얼굴도 예쁘죠, 능력까지도 좋으시거든요. 이왕 나오신 거 약속 하나만 하고 가세요.
어떤 거요?
이 남자 정리가 되면 벤츠남 만나실 거죠. 정신 차리고 진짜.
네, 꼭 그럴 거예요.
오케이.
다만 여러 가지 얽힌 게 많아서 아직까지 정리 중이에요.
마지막으로 의뢰인 B님처럼 마음고생하는 예비 신부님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어, 미리 이 상황을 겪어보고 마음을 내려놓은 사람으로서 한마디 드릴 수 있는 건 이런 상황에서 결혼하면 개고생이에요. <laughs> 정리가 힘들면 저처럼 마음이라도 내려놓으시고 미련 없어질 때까지 즐기세요. 그리고 저는 조상님이 도와서 결혼까지는 안 갔지만 참 다행이죠. 어, 탐정언니 말에 의하면 결혼하면 이혼은 더 어렵대요. <laughs>
맞습니다. 오늘 의뢰인 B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커피 한 잔 더 하러 갈까요? 그 남자 작전회의 하러 가야죠.
네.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안녕 인사하고 마칠게요.
안녕!